우동은 일본 요리 중 하나로 면과 국물이 결합된 인기 있는 요리입니다. 다양한 형태와 스타일이 있으며 일본 내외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요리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흥미로운 사실들이 있습니다. 우동면의 역사. 우동면은 중국에서 유래되었으며 육 세기경에 일본으로 도입되었습니다. 당시에는 면을 건조시키거나 국물과 함께 끓여 먹었습니다. 일본에서는 나라가 형성되고 일본 문화가 발전함에 따라 우동은 국내에서 독특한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우동면의 종류. 우동면은 주로 밀가루와 소금, 물로 만들어집니다. 그러나 면의 종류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굵고 둥근 면부터 가늘고 짧은 면까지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또한 밀 대신 고기, 고구마 또는 곤약 등으로 만들어진 면도 있습니다. 우동 국물의 다양성. 우동 국물은 일반적으로 다시 시조 우동, 일본식 다시마 국물, 돈코츠 우동, 돼지고기 뼈를 끓여 만든 국물, 탄탄면 중국식 양념된 고기 국물 등이 있습니다. 각 국물에는 지역별, 가정별로 다양한 비결과 맛이 있습니다. 우동의 지역별 변화. 각 지역마다 우동의 스타일과 특징이 다릅니다. 도쿄의 우동은 가볍고 깔끔한 맛을 갖추고 있으며 오사카의 우동은 국물이 풍부하고 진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동의 의미와 문화적 중요성. 우동은 일본에서 운이 잘 돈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졸업식, 신년 등 다양한 기념일에 먹는 음식으로 소개되기도 합니다. 또한 일본에서는 우동을 먹으면 장수와 건강에 좋다고 믿어집니다. 우동의 다양한 응용. 우동은 다양한 버전으로 변주되어 다른 재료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깊고 풍부한 맛을 위해 해산물, 고기, 채소를 넣을 수 있고 가장 일반적인 버전 외에도 우동을 후라이 등과 함께 즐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우동은 단순한 면 요리로 시작하여 일본의 풍부한 식문화를 대표하는 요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동은 단순히 먹는 음식을 넘어서 일본 문화와 역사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키워드 중 하나입니다.